그 다음에 이 함양골에 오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요. 그 우리 노한진 씨 우리 선대 노실이라는 분이 조선시대에 살았어요. 그분이 그 어느 임금 때 모르 연산군 때인가? 선조 임금 때 배설을 하다가 자기 부모님 봉양한다라고 내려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늘 임금님 불러도 안 갔어요. 그래가지고 임금님에게 바친 노래가 만수산 만수동에 만수정이 있더이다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노래를 내가 우리 잘 아는 월정항고 그 경전이 그 대회에서 두 부부가 한번 부부가 한번 부른 적이 있는데, 그래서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. 혹시 아는가 모르겠어요. 소장만 만수산 만수동에 만수정이 내보세요.
뭐가 있으면.
예, 있습니까? 그래서 여기 그 생각이 정산 부르니까 생각이 나네요. 예. 그래서 이런 노래들을 하나 익히나 하면 이게 뭐 해감년이나.